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매립형과 펜던트 라인 조명의 조화를 통해 완성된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공간에 설치된 매립형 조명은 천장과 하나 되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함을 보여주고요. 펜던트 조명은 동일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깊이와 리듬감을 만들어줍니다. 두 가지 형태의 조명이 만나 평면적인 공간은 입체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주면서 보는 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빛의 효율적인 분배와 실용적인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밝힘과 분위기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매장의 진열장, 전시관, 갤러리의 인테리어를 고민하신다면 매립형과 펜던트 라인 조명 꼭 한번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